Rẽ trái vào quốc lộ hai A. Rẽ trái vào đường ba trăm mười B, sau đó rẽ trái vào quốc lộ hai A. Bá Thiện hai. năm trăm mét nữa, rẽ phải vào Bá Thiện hai.
Đây là gừng à?
Được. Các bạn ăn hành đi của tớ thử đi.
Quá ngon luôn.
오늘 하늘 갑자기 예뻐졌어요. 오늘 외근 끝! 하노이 가야지. 여기에 음, 이게 바로 자몽입니다. 자몽. 엄청 크죠? 이렇게? 아, 힘들었다. 집에 가자. 네, 여러분 외근 잘 갔다 왔어요. 외근 끝나고 지금 집에 왔는데 옷만 갈아입었을 뿐인데 하루 종일 <laughs> 집에 있었던 사람 같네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네, 사실 오늘 했던 화장 아직 있는데 아무튼 지금 이제 수업해야 돼요. 삼십 분 후에 바로 수업 시작이라서 아, 너무 피곤해요 지금. 왜 피곤하냐면 날씨가 한 삼십칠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삼십칠 도에 뭐 제가 땡볕에 서 있었던 건 아닌데 그래도 왔다 갔다 하니까 굉장히 피곤하네요. 눈이 조금 따끔따끔한 것도 있고 음, 그리고 오랜만에 외근 가서 우리 고객사에 가서 아하하하 호호호히 그렇구나 네 잘 부탁드립니다 하다 보니까 내 목도 아프고 <laughs> 굉장히 피곤하네요. 오늘 다 너무 친절하게, 음, 다 잘 맞이해 주시고 이야기도 잘 들어주시고 해서 힘든 거 없고 어려운 거 없었는데 아무래도 안 하다가 하려니까 그냥 이유 없이 피곤하네요. 너무 피곤하다. 한숨만 자고 싶다. 그리고 오늘 수업 끝나고 바로 또 미팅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생각하니까 이제 마음에 부담이 있어서 더 피곤한 것 같아요. 원래 수업 끝나고 바로 쉴 수 있다면 이렇게 피곤하진 않을 것 같은데 <gasps> 어, 한숨만 자고 싶다. 네, 아무튼 오늘 선물, 어, 아키소 앰플하고 차 준비해 갔는데
역시 차는 거의 아무도 쳐다보지도 않으셨고 우리 베트남 직원들 입장에서는 베트남 전통차예요 하면서 그냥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다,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했는데 중요한 건 한국 분들이 차를, 특히 한국 아저씨거든요. 네, 사십 대, 오십 대, 음, 법인장님 육십 대도 계신가? 어, 그분들이 차를 좋아하지 않으셔서 네, 예상했던 대로 차는 거의 쳐다보지도 않으시고 네.
다행히 아키소 앰플은 어? 이거 술 먹을 때 좋은 거 아니야? 하시면서 좋아해 주셔서 어? 센스 있는 선물 준비했네 하셔서 다행히 정말 다행히 좋았습니다. 네, 오늘 수업에서는 명절 공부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알록달록 예쁜 사진들과, 음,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고요. 아, 유튜브 이런 것도 링크 걸어놓고 했는데 사실 보지는 못할 것 같아요. 오프라인 수업에서는 재밌게 보면서 할 수 있는데. 자, 수업 준비 완료! 여기, 아, 이게 왜 여기 떠 있냐면요. <laughs> 제가 이렇게 수업 링크를 보내고, 어, 학생 벌써 바로 반응했어요. 지금 선생님 방에 넣어주세요. 이런 거고, 이렇게 지금 수업을 할 거예요. 학생이 기다리니까 바로 시작을 해야겠네요. <laughs> 이렇게 빨리 온 학생도 흔치 않은데, 않은데 이 학생은 항상 이렇게 빨리 와요. 자, 여러분 이제 수업이 끝났습니다. 네, 매우 지금 목이 아픈데 또 사람을 만나러 가야 되네요. 와우, 오늘 왜 일정을 이렇게 잡았지? <laughs> 뭘, 말을 너무 많이 해야 되네, 아침부터 밤까지. 어, 그 프로폴리스 칙칙 있는데 그거 하고 가야 되겠다. 목이 너무 <laughs> 그 와중에 또 이걸 찍고 있다니.
어, 하노이에 있는 식당들, 카페들 다 닫았어요. 그랬다가 이제 겨우 문을 열고 조금 활기를 찾아가고 있는데 어, 아홉 시까지인지 열 시까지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식당은 아홉 시에 칼같이 닫아서 엊그제도 밥 먹다가 막 싸서 나오고 이랬거든요. 네, 카페는 열 시까지 하는데 그게 카페마다 다른 건지 공식적으로 열 시까지는 괜찮다고 하는 건지 조금 헷갈려서 얼른 나가야겠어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마시다가 음, 닫습니다 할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순식간에 다시 준비를 하고 이제 나갈 거예요. 후, 이것만 끝나면 이제 쉴 수 있다. 아, 근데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아마 티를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커피를 세 잔 가까이 마셔서 <laughs> 커피는 이제 그만. 네, 갔다 올게요. 스타벅스가 아홉 시까지 닫는다고 해서 다른 카페 왔어요. 여기는 아홉 시 반에 닫는다고 합니다.